눈 온다. 생각보다 눈이 많이 오네.
가야 알지? 나 오늘부터 브이로그 찍고 있는 거. 어.
맛있는 떡만둣국.
동그랗게 만들어져? 야, 너 왜 이렇게 꿀이 쭉쭉하냐, 여기?
아니다.
동글동글하게 만들어봐. 어?
아,
아니, 왜 부수는데? 야, 우리 크게 만들자.
두 개 만들어, 두 개. 두 개 해야 된다, 이거.
아, 커플로.
아니.
뭐?
얼굴 눈도 두 개 해야 될까, 이거.
아. 장갑 가져왔어. 눈사람. 오! 야! 고무장갑 없어서 못 들고 왔다. 야, 니 손, 손 완전 빨간데. 야, 잘 굴러간다. 야, 잠시만.
야, 굴러간다. 야, 애가 왜 이렇게.
어. 우리 눈사람. Where 눈. 와, 사람 진짜 없어.
막는 느낌?
커피 뭐?
커피 공장.
아, 완전 공장이지, 공장.
나중에 오징어 먹자.
아, 그런 거 보려고 쓸 수 있어?
어, <laughs> 이런 것도.
정말 정말.
쉬는 거. 승질내다가는 네 머리 슬로우 모션으로 찍고 있었다. 이거 확대하면은 훔쳐볼 수 있나, 내용? 야, 보인다. 어?
봐라. 니도 이런 카톡 하는데 도대체 뭐가 비밀?
뻥이다, 안 보인다. 아자, 아자, 아자. 화이팅이다. 같이 가자. 뛰어. 야, 조심해, 미끄러질라. 와, 퇴근이다. 우리, 우리 눈사람 형체를 알아볼 수 없게. 에이.
완전 바쁜 거 아닌데 손님 계속 오긴 오더라.
나 브이로그 찍잖아.
아, 방금까지는 여자애들 영상 보는데 갑자기 내가 이렇게 보는 거 척하네?
오늘 하루 어땠어?
너무 힘들었다.
어.
냄새 맡아볼래?
아, 냄새나. <laughs> 야, 까불지 마.
아, 뿌려, 뿌리던가 말던가 알아서. 아!
야, 왜 이렇게 분사력이 왜 이래, 이거?
시계만! 아씨.
<laughs> 분사력이 왜 이래?
이걸 이렇게 착착 해야지. 이렇게 착착, 이렇게.
아, 나는 이거 싫어!
음, 더러운 냄새 나면서 살아라, 그래.
어, 악기야 물러가라. 악기야 물러가라.
그만해라!
<laughs>